안녕하세요. 명의의 처방전 구독자 여러분, 저는 세브란스 병원 소화기내과의 김도영입니다. 모두 평안한 한 주 보내셨죠? 오늘은 B형 간염에 대해서 더 자세한 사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공부할 준비 되셨죠? 만성 B형 간염의 자연경과라는 게 있는데요. 자연경과라는 거는 그 말 그대로 그냥 놔뒀을 때, 그러니까 중간 개입 치료 같은 걸 하지 않고서 환자를 경과를 봤을 때 어떻게 병이 진행하느냐, 이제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성 B형 간염의 위험성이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나요? 간염이 오래되면 간경화, 또 그에 따른 합병증, 간암, 이게 생기는 것이 제일 두려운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연구마다 차이는 좀 있지만 지금이야 이제 항바이러스라는 것이 많이 나와서 많은 분들이 약의 도움을 받고 있지만, 예전에 그런 약이 없었을 때는 치료 없이 환자들을 이제 경과를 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연구 결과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30년, 40년 경과를 봤을 때 대략 20에서 25% 정도 간경화가 발생한다는 것이 이제 알려져 있는 사실입니다. B형 간염의 자연 경과가 아니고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했을 때는 이 간경화 발생률이 달라집니다. 좀 전에 제가 30, 40년 치료받지 않았을 때 한 20에서 25% 간경화 발생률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적절한 치료를 받는 환자분들에서는 아마 거의 대부분 간경화가 생기지 않는 것으로 이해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적절한 시점에 항바이러스 치료를 하게 되면 간경화를 예방할 수 있고, 이미 간경화가 생긴 분들도요, 더 중요한 사실인데, 항바이러스 치료를 시작하게 되면 일부 환자에서는 있던 간경화가 없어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실제 제 환자분들 중에도 간경화가 꽤 있었는데 오랫동안 바이러스 치료를 하고서 초음파나 CT에서 간이 매끈해진 걸 확인한 분들도 꽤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요. 이 만성 B형 간염이기 때문에 수십 년 동안 서서히 진행하는 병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젊은 환자보다는 나이 든 환자에서 병이 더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짧게는 20년, 길게는 40년 동안 간에 염증이 있고 섬유화가 진행되는 병이다 보니까 20, 30대보다는 40대, 50대, 60대에서 간경화라든지 간암 환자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일부 환자분들은 30대 초반임에도 간경화 또는 간암이 생기는 분들이 아주 드물지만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특이한데 유전적인 면이라든지 생활습관 같은 것들이 같이 작용해서 생겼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간이 침묵의 장기이기 때문이죠. 지난 시간에 염증에 대해서 다룬 적이 있었잖아요. 염증의 3대 요소가 뭐라고 했습니까? 발열, 통증, 부종입니다. 피부에 상처가 나면 아프죠, 붓죠, 또 열이 나죠, 열감이. 근데 간에 바이러스가 침입해서 염증이 생기면 그런 3대 요소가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 왜? 침묵의 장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간염이 생기게 되면 이런 전형적인 염증의 3대 요소가 안 나타나고 아주 모호한 증상이 나타나죠. 피로감이 좀 심해진다든지 또는 소화가 잘 안 된다든지 이런 어디서나 생길 수 있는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간염을 증상만으로 진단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B형 간염의 활동성, 비활동성에 대해서는요, 할 얘기가 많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들여서 계속 설명을 드릴 텐데요. 쉽게 얘기하면 활동성이라고 하는 거는 바이러스가 간에 살면서 증식을 많이 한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새끼를 많이 낳는다는 얘기죠. 새끼를 많이 낳으면 그 새끼들이 간에만 있을 수 없기 때문에 혈액을 타고 흘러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혈액 검사를 하게 되면 바이러스 양을 측정을 하거든요. 그 양이 일정 정도 이상 높게 올라가면 그걸 우리가 활동성이라고 이제 정의를 하게 된 거고, 비활동성은 반대죠. 증식이 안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간에서 바이러스가 얌전히 있고 새끼를 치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새끼를 많이 칠수록 간 손상도 심해질 수 있고 또 간 섬유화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 양 자체가 장기적인 예후를 결정하는 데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항바이러스 치료에 대해서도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활동성 여부, 또 간 손상 여부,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바이러스를 치료를 할 건가 말 건가를 이제 결정하게 됩니다. 오늘은 B형 간염 전반에 대해서 심도 있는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B형 간염의 치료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명의의 처방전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도 간편한 생활 보내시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럼 오늘도 안녕!